왜 자꾸 전화하세요?
지금 좀 만나.
아빠 마중하러 공항 가야 돼요. 언니가 데리러 오기로 했어요.
나 먼저 만나.
만나서 할 얘기 없어요.
나 먼저 만나라면 만나.
하나만 묻죠. 나한테 엄마 목숨이 달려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
만나서 얘기해.
뒤로 무슨 일을 벌이는지 모르겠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상관 안 해요. 저 끌어들일 생각 하지 마세요.
야, 오유미!
유미야, 언니 거의 다 왔어. 밖으로 나와 있어?
유미야! 오유미!
아, 엄마. 나 지금 유미 만났거든. 태우고 바로 공항으로 갈게. 거기서 만나.